네. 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신축년 소의 해죠. 그래서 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나 하고요. 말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화가 파블로 피카소는 천구백사십삼 년 어느 가을날 혼자 집 주위를 산책하다가 버려진 자전거 한 대를 발견하였습니다. 피카소는 그 자전거를 자기 집으로 가져와서 안장과 핸들을 떼어내서 그 안장에 핸들을 거꾸로 붙이고 그 이름을 황소머리라고 지었습니다. 피카소는 이 작품을 완성한 후에 만족하면서 아무리 쓰레기라고 하여도 위대한 예술작품의 재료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요, 오십여 년 전에 경매 매물로 나왔는데 낙찰가가 그 당시 이백구십삼억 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낡은 부치라고 해도요, 위대한 예술가의 손에 쥐어지게 되면 예술 작품을 창조하는 도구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역사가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사 장에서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은 미디안 목동으로 있던 모세를 택하여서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모세는 절대로 갈 수 없다고 버팅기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기적을 보여주었는데도요, 모세는 끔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죽었지 절대 갈 수 없다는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이 당시 모세의 나이가 팔십 세였기에 그럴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큰 요인이 있었는데요. 모세에게 있어서 애굽은 큰 트라우마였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부터 어릴 적부터 형제라고 생각하며 자랐던 사람들에게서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동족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에게서 배신까지 당했습니다. 그래서 바로를 만나는 일은 모세에게 달가운 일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은요, 꼴도 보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정확히 말하면 억지로 멱살을 잡고 보내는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모세가 애굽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어 원문 성경을 보면요, 바로 그 하나님의 지팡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는 모세에게 무슨 특별한 지팡이를 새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까? 우리가 너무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영화에서 보면 어, 아버지의 원수를 물리치는 그런 사람을 만나러 갈 때 항상 좋은 스승을 만나서 어떤 특별한 무술을 전수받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아이템, 큰 무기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들고 그 원수와 싸우러 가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특별한 지팡이를 새로 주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의 손에 들려진 이른바 하나님의 지팡이는 늘 모세가 들고 다녔던 지팡이입니다. 아, 모세가 양을 칠 때 늘 손에 지녔던 지팡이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평범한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자, 그러면 먼저 모세의 지팡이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터키 이스탄불에 가면 예전에는 성 소피아 성당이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아야 소피아라고 부릅니다.
그 아야 소피아 뒤에 보면요, 어, 한국말로는 토카프 궁전, 영어로는 토카피 궁전이라고 부르는 아주 화려한 궁전이 있다고 합니다. 어, 지금 이곳은 이슬람의 화려한 유물을 전시하고 있는 박물관인데요. 한쪽에 보면요, 모세의 지팡이, 그리고 그 출애굽, 아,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 썼던 터번, 그리고 다윗의 칼, 그리고 세례 요한의 뼈 등 성경 인물의 유물, 유물들 또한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그 유물들이 진짜 모세의 지팡이인지, 그리고 다윗이 사용했던 칼인지, 아, 그리고 정말 요셉이 썼던 터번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것들이 진품이라는 것을 증명하려면요, 여러 가지로 입증해야 할 일들이 많겠지만, 전시된 지팡이가 모세 시대의 사람들이 사용했던 지팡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성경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박물관에서 전시된 그 지팡이를 보고 정말 이게 모세가 사용했던 지팡이 맞느냐고 묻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지팡이가 정말 볼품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모세의 지팡이가 엄청난 이적들을 행한 것이기 때문에 모세의 지팡이라고 하면 크고 멋지게 생긴 지팡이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딱 보아도요, 영험해 보이고 그 지팡이에서 무엇인가 신비로운 힘이 나올 것 같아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토카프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소위 모세의 지팡이라고 하는 그 지팡이가요, 얼마나 볼품이 없는지 길이는 약 한 일 미터 남짓 정도이고요. 그리고 굵기는 대나무보다 더 얇아서 지팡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조금 굵은 회초리라고 하는 편이 훨씬 더 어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비롭고 멋진 지팡이를 상상했던 방문객들 대부분은 이게 정말 모세의 지팡이가 맞느냐 라면서 실망에 찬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기거했던 미디안 광야에 직접 가보면요, 그곳에서는 크고 굵은 가지의 나무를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지금도 중동 지방에서는 목동들을 보면 모두 일 미터 정도 남짓의 지팡이를 들고 있을 뿐입니다. 어, 성경을 보아도 목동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갔을 때에 골리앗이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들고 나왔느냐라고 조롱하는 말을 들을 수 있는데, 어, 그런 것을 보면 양치는 사람의 지팡이는 작은 막대기에 불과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성경보다 영화를 더 가까이 하다 보니까 성경에 나오는 사실과 좀 동떨어진 상상력이 동원되어서 왜곡된 지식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모세 당시에 사람들이 들고 다녔던 지팡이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좀 더 정확하게 살펴보려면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서 만들라고 하신 법궤에 보면요, 히브리서 구 장 말씀에 보면 세 가지 물건이 들어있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은 두 돌판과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 법궤의 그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어, 법궤 사이즈를 보면 길이가 이 규빗 반, 높이가 일 규빗 반, 그리고 넓이가 일 규빗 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규빗이 대략 한 사십오 센티미터라고 가정을 해보면요. 그러면 법궤의 길이는 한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삼십 정도의 크기가 되고요. 그 안에 넣을 수 있는 아론의 지팡이 길이는 그것보다는 짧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니 톱카프 박물관에 전시된 일 미터 남짓의 막대기가 진짜 모세의 지팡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예, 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그 당시의 지팡이와 유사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초리보다 조금 굵은 볼품없는 지팡이를 들고 서 있는 모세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의 손에 멋진 지팡이가 쥐어져 있다면요, 그 멋진 지팡이 자체가 신비한 능력을 지니는 것으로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손에는 차라리 회초리라고 부르는 것이 나을 정도의 전혀 볼품없는 막대기가 들려져 있습니다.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아니 목사님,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분명히 다른 것 아닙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어, 시편 이십삼 편에서 말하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는요, 서로 다른 기능을 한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거의 유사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것들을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를 강하게 보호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아, 그래서 막대기와 지팡이의 쓰임은 거의 비슷했습니다. 한국에서 장군으로 진급하는 사람들에게 대통령은 삼정도라는 칼을 수여합니다. 참 귀한 칼이죠. 근데 아무리 이 칼이 대통령이 준 귀한 칼이라고 해도요, 장군이 그 칼을 가지고 전쟁에 들고 가지 않습니다. 그 칼은 단지 장군으로서의 지도권과 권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지팡이는 그 사람의 신분을 상징하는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전부터 모세는 미디안에서, 미디안에서부터 볼품없는 지팡이를 들고 다녔습니다. 그 말은 모세의 신세가 볼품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는 이미 나이가 팔십 세입니다. 나이가 아무리 많다고 해도요, 미디안에서 모세가 왕과 같은 존재였다고 한다면 말이 달라지지만 지금 모세는 일개 목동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전혀 존재감이 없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그 볼품없는 막대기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록 겉모습은 볼품없는 막대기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제 일개 목동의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하나님의 권위를 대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의 신분으로 애굽으로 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는 모세를 위해서 특별한 지팡이를 새로 준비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모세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그 지팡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칠 절에 보면요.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말씀하는데, 여기에 나오는 지팡이 역시 모세가 늘 사용하고 있던 지팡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자 할 때 우리에게 어떤 특별한 능력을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은사가 하나님에 의해서 능력을 덧입을 때 큰 힘을 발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세의 지팡이처럼 원래는 보잘것없는 미미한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데 없어서는 안 될 큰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법칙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지팡이로 애굽의 통치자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지팡이가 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로 물을 치자 애굽의 모든 물들은 피가 되었습니다. 지팡이를 강과 은하 위에 펼칠 때에 개구리들이 몰려 올라왔습니다. 이 중에서도 역시 압권은 바로 홍해를 가른 것입니다. 홍해 앞에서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며 절망합니다. 왜냐하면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오고 있고 앞에는 홍해가 있어 이스라엘 백성은 진퇴양난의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어찌할 수 없는 형편이기에 백성들이 아우성을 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으로 갈라지게 하라. 목동 모세의 손에 있던 지팡이는요, 양을 인도하였지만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홍해를 가릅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의 불을 피우게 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는 우리 앞을 가로막는 큰 산을 무너지게 하고 인생의 홍해를, 홍해를 가르는 도구가 됩니다. 죽음의 위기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약하고 힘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는 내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내 안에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는 할 수 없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하면서 패배주의로 가득 찬 사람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요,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물으십니다. 먼저 볼품없는 자신을 보게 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 극복해 나가도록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맞다. 너 말은 막대기 맞다. 하지만 너는 나의 사랑스러운 자녀다. 내가 내 손으로 너를 붙들겠으니 너는 나의 능력을 세상에 나타낼 나의 종이다. 지금 내가 가진 것으로 나의 능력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어떤 특별한 능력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것을 물으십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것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는 특별한 아이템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과연 우리에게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실 때 내가 가장 자신 있게 내어놓을 수 있는 것 무엇입니까? 여러분 한번 이 시간 생각해 보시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모르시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잘할 수 있습니까? 어떤 일을 보면 마음이 움직이십니까? 아니면 무엇에 관심이 많습니까? 이런 질문에는 우리가 충분히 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질 때는요, 우리가 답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게 있는 것이며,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바로 나의 지팡이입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사탄에게 쓰임받지 말고 하나님께 쓰임받아야 합니다.
우리 생각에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질그릇 같은 나를 하나님이 붙들어 쓰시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연약한 이스라엘에게 힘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에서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는 힘없는 자를 그 오른손으로 붙들어 힘을 주시고 실패하여 낙심한 사람에게 회복의 기회를 주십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가라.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든 면에 빈틈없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맡기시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해 주실 일이 따로 있습니다. 내가 할 일은 믿음으로 지팡이를 들고 나가는 일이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나를 통해 세상이 두려워하는 주님의 능력을 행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을 구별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일까지 다 하려고 하니까 염두가 나지 않고 처음부터 겁을 먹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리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할 일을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하나님께서는 마른 막대기와 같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마른 막대기라고 할지라도요, 최소한 양을 돌볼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에는 그런 작은 지팡이라고 할지라도 들려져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학문이든 물질이든 시간이든 나에게 지팡이를 주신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있게 쓰임받는 주의 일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면서 우리가 가진 지팡이로 이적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지팡이, 즉 나의 지팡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팡이가 됩니다. 세상 역사를 변화시키는 지팡이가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이천이십일 년을 새롭게 출발하시고 이천이십일 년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한 해로 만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작은 것이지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헌신할 때에 하나님의 큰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